욥기 37장부터 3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37장은 엘리후가 이제 드디어 등장해서 어제 36장부터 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들으라고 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그런 큰 일을 행하시는 분이랍니다. 하나님은 천둥과 비와 구름을 명령하셔서 땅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또 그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을 운영하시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욥기 38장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직접 이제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38장 4절 말씀, 38장 4절 말씀에는 새 번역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내가 거기 있기라도 하였느냐? 내가 그처럼 많이 알면 내 물음에 대답해 보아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욥에게 하나님에게 질문을 이제 하고 대답을 하기를 원합니다. 누가 이 땅을 설계했는지, 무엇이 땅을 버티는 기둥을 잡고 있는지 등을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욥에게 물어보십니다. 또 9절부터는 하나님의 자연의 이치들을 만드신 것을 또한 말씀해 주십니다. 또 16절부터는 다시 욥에게 물 근원까지 가본 적이 있느냐, 죽은 자가 들어가는 문을 들여다본 적이 있느냐 하시며 인간이 할 수 없는 그런 부분까지도 해보았느냐고 우리에게 욥에게 묻습니다. 우리 인간의 지혜로는 이 하나님의 섭리를 판단할 수가 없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욥기 39장은 하나님은 계속해서 욥에게 산염소, 들나귀, 들소, 타조, 말, 매, 독수리 등 여러 가지 동물들의 그 하는 행동에 대해서 또한 질문하십니다. 이 동물들의 행동과 삶의 특징들 모두 하나님이 정하시고 다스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욥은 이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통제도 할 수 없는 그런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37장부터 39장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37장 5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7장 5절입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은 인간은 조금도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우리에게 헤아릴 수 없고 큰 일처럼 보이는 일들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일들입니다. 우리는 비를 내릴 수도 없고 또 눈을 내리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는 너무나 쉬운 일이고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크신 뜻과 계획을 이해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욥은 자신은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이 없다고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빌닷과 소발과 엘리바스가 계속해서 정죄하다 보니까는 욥은 자신의 이 의로움을 계속해서 드러낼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가는 너무나 완벽한 의인의 모습처럼 그렇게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욥에게 창조의 근원과 이 자연의 이치들을 물으시며 욥이 그 지나치게 강조한 의인의 모습을 또 내려놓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이루심들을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앞으로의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모든 동식물과 자연이 하나님의 정하신 그 섭리 가운데, 계획하신 가운데 모든 것이 이루어져 가고 운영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결국 이 모든 고난을 이겨낸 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두 배의 복을 다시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 37장 23절 말씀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37장 23절 말씀입니다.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아멘. 우리 새 번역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 번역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가장 크시니 우리가 전능하신 그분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습니다. 사람을 대하실 때에 의롭게 대하시고 정의롭게 대하여 주십니다. 아멘. 우리 또 한번 쉬운 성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성경은 조금 더 우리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전능자의 권능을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분의 권능은 끝이 없으시고 공의와 의가 많으신 분인데 어떻게 그런 분이 사람을 괴롭힐 수 있겠습니까? 네, 아멘. 하나님은 공의롭고 의로우신 분이라고, 정의로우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쉬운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 욥을 괴롭히고자 그의 자녀들을 죽게 하시고 그의 모든 재산을 다 빼앗으시고 그에게 종기를 나게 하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욥을 시험하고자 이것들을 행하신 분입니다. 욥기 1장 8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하라고 하나님께서 욥을 칭찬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다고 칭찬하자 사탄은 욥을 시험해 보자고 하였고 하나님의 그 허락하심 안에서 이 모든 시험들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한 인간을 괴롭히고자 이 모든 일들을 꾸미신 것이 아닙니다. 이 시험을 통해서 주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은 있으십니다. 야고보서에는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부족함이 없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야고보를 통해서 시험을 통해서 주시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험이라는 단어는 외부에서 오는 시련이나 고통을 의미합니다. 내가 잘못해서 나의 그 죄값에 대한 그 고난이 아니라 어떤 외부에서 오는 시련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외부로부터 많은 그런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이유만으로 그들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런 외부로부터 오는 고난과 고통이 있을 때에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통해 인내가 생기고 이 인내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의지함으로써 우리가 부족함이 없는 자, 그런 자가 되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세워져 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의 고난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고난을 허락하셨지만은 사단으로부터 그 통해지는 그 고난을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그런 테스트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테스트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다 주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는 그런 테스트를 겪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기꺼이 자신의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했었을 때에, 칼로 죽이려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멈추게 하심으로 또 이삭을 살려주셨습니다. 또 다윗은 사울을 통해서 10여 년 이상 또 도망을 다녔습니다. 그에게는 아무런 잘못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피해서 도망을 다녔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맡기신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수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모욕당하고 또 감옥에 갇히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믿음의 선조들은 많은 외부로부터의 고난을 당했습니다. 이 모든 고난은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의, 또 하나님께서 이들을 괴롭히시고자 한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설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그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벌하여서 우리를 영원한 죽음으로 끝내게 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어떻게 우리가 사랑을 받는지 또 알게 하셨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보내주심으로 우리가 그것을 알도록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 말씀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 왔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회개시켜서 구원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욥의 그 죄를 따져서 그를 벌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시기를 원하시고 잘못이 있어서 지옥으로 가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꺼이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분이 그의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욥의 고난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얼마나 경외하는지에 관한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만약에 욥이 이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욥을 벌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이 테스트를, 이 시험을 통과를 했는지 안 했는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또 얼마나 하나님을 의뢰하는지, 또 우리를 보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삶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